오늘은 이전에 일본판으로 찍었던 레어리티 컬렉션 2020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한국의 경우 럭키박스로 인해 말이 좀 많았던 팩인데요. 럭키박스 구매 이후 정발되었고 패트랩이나 기본 필수 카드들이 많이 나오고 고레어 또는 신규 일러가 나와서 꽤 괜찮은 팩이라고 생각하고요. 한국의 경우는 Plasmatic Secret Rare가 나오는 팩이거든요. 일본 레컬의 경우 Collector's Rare 및 프리미엄 Gold Rare로 나왔으나 한국에서는 여기 써있는 것처럼 Extra Secret Rare와 Plasmatic Secret Rare로 변경돼서 나오고 한 통에 Extra Secret Rare 2장, Plasmatic 1장이 기본적으로 나옵니다. 기본적으로 한 통에 3만원 정도 되는 가격이고요. 한 통당 15팩이 들어있고 팩당 4장이 들어있습니다. 기본 레어도로는 super rare부터 시작하고요. 한 팩에 Secret Rare 또는 앞서 말한 Extra Secret Rare와 Plasmatic Secret Rare 두 종류가 나옵니다. 이제 각설하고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죠? 쓰레기죠? 나쁘지 않죠? 오, 이런 것도 구하기 힘들었는데. 신규 일러. 쓰레기. 오, 이거 나쁘지 않죠? 저 이 일러는 없어가지고. 이것도 우라라 한 장, 거의 한 통에 한 장 나온다는 것 같은데 진짜 그런 것 같고요. 이것도 신규 일러죠? 쟁식이지 2장. 심순자 시크릿. 나머지 한 통 더 뜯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 똥 같은 거를 좀 많이 뽑아줘야 이제 사람들이 즐거워할 텐데. 우라라 무조건 한 장 나오죠?
아, <laughs> 판타지메이. 아, 쓰레기. 우라라 2장 나왔네. 이게 준재였으면 참 좋아했을 만한 그런 상황인데 무제가 돼서 3장 필요하거든요. 하나미즈키 신규 일러 증식이지. 불벚꽃. 아, 불벚꽃이 붉은 벚꽃. 디노미쿠스 엑시크. 종말의 기사. 불벚꽃은 하나도 안 보이고 붉은 벚꽃만 계속 나오긴 하네요. 증식이지 시크릿. 알미라지 데스가이드. 아, 스팀 싱크론. 유령토끼 신규 일러. 말살의 지명자. 이거 비싼 카드 맞는 것 같던데 한번 볼까요? 플라즈매틱 용불매. 엑시크 3도의 신규 일러. 3도의 유저가 봤으면 참 좋아했을 카드일 텐데 그냥 시크릿. 두 통 우선 다 뜯어보았습니다. 유희왕 좀 했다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상당히 범용성 카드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. 우선 되게 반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증식이지, 우라라, 말살의 지명자, 무덤의 지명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필수라서 꼭 구매를 하는 카드들인데 우선 싸게 풀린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나오고 취향 또는 덱마다 다르지만 사이드 덱 또는 견제 카드들 그런 용도의 카드들이 충분히 많이 있어요. 예를 들면은 제외를 막아준다던가 묘지 효과 발동을 막는다던가 후공 잡고 쓰는 판크라톱스 같은 거, 링크 덱 상대할 때 반짝하고 나오는 저런 카드들, 그리고 대체포 이런 상대 컨트롤 뺏는 거, 무한포용 이것도 많이 쓰죠. 액백제하고 드로우하는 욕망과 졸부의 항아리, 상대 카드 융합해서 나오는 초융합도 있고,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하리파이버도 꽤 나쁘지 않죠. 아쉽게 저는 신규 일러가 안 나온 카드들이 좀 많아서 조금 큰 이득을 본 것 같은 그런 기분은 안 드는데, 그나마 다행히 갖고 싶었던 유령토끼 신규 일러스트를 시크릿 레어로 하나 가져서 다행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설명이 다소 부족한데요. 그 이전에 일본판 레어리티 골드 컬렉션 영상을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빠른 시일 내에 럭키박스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들, 그리고 이전에 올린 최저가 진룡 이외에 저가덱 레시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